안녕하세요. 이제 드디어 뉴아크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뉴아크 공항에 뭐 레이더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한 90분 정도 delay가 돼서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. 그래서 비행기 갇혀가지고 1시간 반 정도 <laughs> 활주로에서 이렇게 있다가 이제 뉴저지 뉴아크 공항에 도착했고 이제 뉴욕 지구로 곧 갈 예정인데요. 일단 정말 폭풍 같은 플로리다 웨스트 팜비치 출장이었습니다. 일단 오늘 FOMC 그 미국 기준금리 인상 관련해서 소식을 전해드려야 되는데 지금 이제 3시예요. 근데 제가 짐을 찾고 뉴욕 지국에 도착하면 아마 4시가 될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아마 3시 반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미 발표를 할 거라서 우리 워싱턴에서 일단 맡아주기로 했고 저는 아마 또 새로운 역할을 맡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미국 비행기는 어떤 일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 언제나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일찍 올 수도 있고 아주 늦게 올 수도 있어요.